1층 문이 닫힙니다. 문이 열립니다.
네, 팀장님. 네, 450장. 당연하지. 2P인데 왜 그걸 해. 450장이 2P니까 300장 갈 필요 없어요. 아니야. 그러면 그 MD로 위에 쫄대 돌려버리고 그 은경 위에 라인 안 나오면 시키면 되지 뭐.
안녕하십니까.
알겠습니다, 팀장님. 마지막 파이팅 하자.
네.
고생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효정이 뭐 가지러 왔었어?
잘라가지고. 이런 거 아까 제가 잘랐던 거. 쓸 수 있는 거.
아, 역시 단각이 먹어야 돼.
내게 조금 더 무거운데?
네가 피를 많이 넣고 댕기니까.
아, 핀 넣어서 그런가? 난 핀 지금 다 빠졌거든.
한 10kg 될라나? 다 합쳐서 하나가.
한 8kg? 9kg? 8, 진짜 한 10kg 되겠다.
이게 10kg나 돼요?
MD 많지 않아?
아, 근데 좀 쪼가리 좀 쓰려고요. 여기 위아래 들어가는 건 그걸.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고생하세요.
고생해, 고생하십시오. 마지막 방.
네.
나의 모자란 레벨기를 무조건 레벨기 거치대를 갖고 와서, 레벨기 거치대 딴 방에 쓰고 있잖아.
네.
그럼 굳이 그걸 갖고 와서 할 필요는 없어.
네.
그럼 조금만 먹만 튀기면 되니까. 그럼 이렇게 띄워갖고 그럼 여기 맞춰야 되잖아. 900 지점.
예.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대.
예.
가롭기를 갖다 대고 900 지점에 마킹을 해. 자, 이 상태로 그냥 계속 마킹해도 되거든.
네.
근데 그러지 말고 오늘 요걸로 복사를 다 할 거야.
음.
그러면 일단 얘는 잊어버려. 왜냐면 홈을 파는과 동시에 약간의 오차들이 생겨버리니까.
예.
그럼 이제 얘로 다 가는 거야. 맞추고 이제 홈이 있으니까 아무 때나 갖다 대도 끊기는 거지. 예. 응. 바꿔주고. 괜찮은 게 아니고 이렇게 하면 안 돼. 네? 네, 실수가 있으니까 먼저 체크 못한 실수도 있고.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예. 전공구 위에 것처럼 두 개.
아, 두 개만 놔두면 돼요?
필름 감쌀 거. 두 개만. 이거 여기는 그냥 저걸로 막으면 되고.
네, 알겠습니다.
여기 구멍 확실하겠지?
맞아요, 형님. 그 타카장고라 보니까.
됐습니다. 스탑, 스탑. 목공 다 끝났으니까 이제 안에 내부를 정리합시다. 우리 다 올라가서 정리하고. 많이 부셨네. 야, 부피가 이마에 줄어버려. 올라갑시다.
올라온나?
네.
선물. 왔어, 왔어.
오. 우와, 신기하게 생겼네. 네, 잘 쓰겠습니다. 아, 이것도 교환식이에요, 펜이?
교환식인데. 이거 이제 쓰다가 버려야지. 그래, 앞뒤로만 교환돼. 뺐다가 뒤로 줘도 되고.
아, 수성이죠?
일단 이거는 타일 깔 때만 써.
네, 그래야죠.
오케이, good.
감사합니다.
나 타일 가게 갔다 올 거야.
네, 다녀오세요.
이제 마지막 방 목공까지 다 끝났습니다. 아, 이제 내일부터 욕실 타일을 들어가는데 한 이틀 만에 끝내야 돼요. 사람을 좀 붙여서 같이 해서 한 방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히 정리된 방 한번 찍어서 올릴게요. 자, 우리 치우도록 할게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